카메라가 천천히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를 클로즈업하면서 영상이 시작됩니다. 도로 위를 압도하는 존재감, 강렬한 배기음, 그리고 에이엠지의 상징적인 감성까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AMG GLE 육십삼 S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괴물 같은 성능과 프리미엄한 감성이 완벽하게 조화된 슈퍼 에스유브이죠. AMG 라인업 중에서도 GLE 육십삼 S는 독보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럭셔리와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지죠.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진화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MG 특유의 파나메리카나 그릴이 전면부를 지배하고 있으며 그릴 중심에는 대형 메르세데스 엠블럼이 위치해 있습니다. 새로운 디지털 엘이디 헤드램프는 정밀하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날렵한 캐릭터 라인과 이십이 인치 AMG 휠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에는 twin dual 배기구와 AMG 디퓨저가 인상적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스포츠성과 고급스러움이 절묘하게 섞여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민첩한 쿠페 SUV 위 감성과 강인한 전통 SUV 위 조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보닛 아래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GLE 육십삼 S 이천이십육에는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바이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큐 부스트 시스템이 결합되어 최대 출력은 무려 육백십이 마력에 이릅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단 삼 점 팔 초. 이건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슈퍼카급 성능이라고 할 수 있죠. 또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가속 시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하며 연비 효율까지 고려한 독특한 powertrain입니다. 엔진 사운드는 전형적인 AMG 사운드로 운전자의 감성을 자극하는 낮고 묵직한 배기음이 특징입니다. 드라이브 트레인도 주목할 만합니다. AMG 퍼포먼스 포엠에이티아이씨 플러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필요에 따라 전륜과 후륜의 동력을 유연하게 배분하여 최상의 접지력과 코너링 성능을 자랑합니다. 거기에 AMG 전용 서스펜션과 능동형 롤 안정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떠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상 주행부터 고속 주행, 오프로드까지 다양한 조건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다재다능한 에스유브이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고급스러움이 피부로 느껴집니다. 나파 가죽으로 감싸진 AMG 스포츠 시트는 최상의 착좌감을 제공하며 열선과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운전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대시보드에는 두 개의 십이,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엠비유엑스 시스템이 위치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음성 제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리고 실시간 차량 정보 등 첨단 기능들이 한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AMG 전용으로 촉감 좋은 가죽 마감과 paddle shift가 탑재되어 있어 스포츠 드라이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MG GLE 육십삼 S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버메스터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공연장 수준의 음향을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지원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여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으며 파노라마 선루프와 ambient light 시스템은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최신입니다. Active Distance Assist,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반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특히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게다가 AMG 전용 주행 모드인 Sleek, Sports Plus, Individual 모드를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driving 스타일을 직접 설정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정리하자면 AMG GLE 육십삼 S 이천이십육은 럭셔리, 기술력, 성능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입니다. 출퇴근, 장거리 여행, 그리고 트랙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올라운더 차량이죠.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엠, 아우디 알에스큐에잇, 포르쉐 카이엔 터보 등이 있지만 GLE 육십삼 S만의 독보적인 AMG 감성과 기술력은 단연 돋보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빠르거나 고급스럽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메르세데스 에이엠지가 오십 년 이상 쌓아온 퍼포먼스 철학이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은 운전자가 직접 핸들을 잡는 순간 모든 감각으로 전달됩니다. 브이에잇 위 울부짖음, 지면을 움켜쥐는 듯한 traction, 그리고 최고급 소재로 꾸며진 실내는 이 에스유브이가 단순한 탈것이 아닌 감성의 경험임을 알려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 리뷰와 시승기를 통해 자동차에 대한 열정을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AMG GLE 육십삼 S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